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15장입니다. <clears throat> 말씀이 좀 길어서요. 제가 중간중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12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사람이 채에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이 레위 사람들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하매 25절입니다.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올라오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우리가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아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궤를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중 웃사가 죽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당시 상황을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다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때를 물을 쪼갬같이 대적을 흩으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영적 전쟁은 둘 중 하나가 찢기거나 쪼개지고 한쪽만이 승리하는 구조입니다. 축구에서처럼 무승부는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한쪽이 찢어지는데 이것이 영적 전쟁의 최후 결말입니다. 아군인 웃사의 몸이 찢기고 또 한 번은 대적 블레셋이 물을 쪼갬같이 흩어진 걸 경험한 다윗은 오늘 매우 신중합니다. 그는 궤를 채에 꿰어 어깨에 멜 것을 신신당부합니다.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다. 몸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특히 레위인들에게 말합니다. 역대상 15장 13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clears throat> 레위 사람 외에는 언약궤를 멜 수 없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을 준비시키고 그들을 성결하게 한 후에 언약궤를 옮기도록 했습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레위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레위인은 궤를 옮기고 영원히 하나님만 섬기는 소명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제사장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부름받은 우리는 첫째, 성결해야 합니다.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부정한 모든 것을 철저히 제거하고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일을 하는 방식도 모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일꾼으로 부름받은 우리에게 주어진 대명령은 마태복음 28장에 기록된 것처럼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며 일을 해나갈 때 그 일하는 방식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그 방식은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입니다. 개인의 일은 물론이고 특히 우리가 예수님의 몸인 교회로 모여 일할 때는 더더욱 아버지의 뜻대로 해야 합니다. 혹시나 내 뜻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은지, 나의 경험대로 내가 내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늘 겸손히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나고 레위인들이 궤를 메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옵니다. 대단히 감격적인 순간입니다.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노래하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고 제금을 치고 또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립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옮겨오는 과정에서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온 백성이 함께 기뻐하도록 준비합니다. 다윗이 모든 백성이 함께 기뻐하며 예배하도록 준비한 것처럼 교회 공동체는 함께 하나님을 높이며 기쁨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그때 다윗의 모습을 역대기 기자는 춤추며 뛰놀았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기뻐서 발을 바꾸어가며 껑충껑충 뛰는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서 춤추다에 쓰인 히브리어 라카드는 시편에서 송아지와 숫양들이 뛰어노는 모습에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오고 다윗은 옷이 벗겨지도록 춤을 추며 뛰어놉니다. 마치 송아지와 숫양들이 뛰어놀듯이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듯이 다윗은 춤추며 뛰어놉니다. 이것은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처럼 새 예루살렘 거리를 메운 소년과 소녀들이 춤추며 뛰어노는 모습을 예표하는 대단히 상징적이고 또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모습을 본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을 업신여기며 질책합니다. 어찌 왕이라는 분이 천한 계집종들 앞에서 속옷이 다 보이도록 춤을 추냐는 것입니다. 미갈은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며 즐거워하기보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한 것입니다. 자신의 체면, 인간적인 계산이 앞섰기 때문에 다윗이 그저 우스꽝스러워 보입니다. 반면 다윗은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요 이스라엘의 왕이심을 선포하며 자신의 왕의 권위를 내려놓고 오직 여호와 앞에서 춤추고 뛰어놉니다. 사무엘 하는 다윗이 미갈에게 대답하는 장면을 기록해 두었습니다. 사무엘하 6장 21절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라. 그가 너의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구 앞에서 사는 것일까요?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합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놓치는 순간 미갈처럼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게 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아닌 구경꾼이 되고 하나님보다 자신의 체면이 앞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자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며 자신을 성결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예배자로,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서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